안녕하세요. 중고화물차, 특장차, 트럭 매매 전문 트럭파크입니다. 차량은 이천십삼 년 유월 현대에서 출시된 오 톤 메가트럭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육십삼만 사천구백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며 경정비도 마쳐 상품화가 끝난 차량입니다. 차량은 이백육십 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환경 등급이 오 등급 이상인 차량이라 전국 어디든 운행이 가능합니다. 칠 점 오 톤으로 중톤이 되었으며 전체 도색이 끝나 깔끔한 외관을 유지 중입니다. 적재함은 새 것으로 새로 올렸으며 무게 구조 변경까지 끝낸 차량입니다. 하부 프레임을 보시면 undercoating 작업도 끝냈고 하부 갈빗살로 보강이 잘 되어 있습니다. 타이어를 보시면 앞, 뒤 타이어 상태가 모두 좋아 바로 운행이 가능합니다. 차량은 잘 보셨나요? 트럭파크에는 다른 화물 특장 차량도 많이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